아버지, 이 상가 꼭 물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나도 그러고 싶었다. 하지만 이젠 나조차 지켜내기 힘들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
잠시 침묵이 흘렀고 나는 결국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나는 내 인생의 가장 큰 후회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현장에서 땀 흘리며 살아온 평범한 가장입니다. 칠십이 넘은 지금 제 손에는 변변한 재산 하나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주만큼은 제가 걸어온 고단한 길을 반복하지 않길 바랐습니다. 그래서 은퇴를 앞두고 남은 전 재산을 털어 상가 하나를 샀습니다. 제 마음은 단순했습니다. 매달 임대료만 받아도 손주 대학 등록금은 충분히 낼 수 있겠지. 내가 떠난 뒤에도 아이들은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겠지. 그 믿음 하나로 저는 무모하게도 제 인생을 걸었습니다. 처음 계약서를 들고 집에 돌아왔을 때 아내는 묘하게 불안한 눈빛이었습니다. 여보, 이거 정말 괜찮은 거 맞아? 너무 쉽게 돈 버는 얘기 같아. 그때 저는 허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고생 끝났어. 평생 힘든 일만 했는데 이젠 우리도 누려야지. 아내의 마음속 두려움까지 제가 무시해버린 셈이었습니다. 상가를 인수한 첫날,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길가에 번쩍이는 간판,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 이곳이야말로 내 노후의 터전이 될 거라 굳게 믿었습니다. 주위에서 요즘 상가는 무조건 오른다는 말이 계속 들려왔습니다. 지인들도 이자만 갚으면 노후 걱정 끝났다고 부추겼습니다. 저는 그 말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제 노후가 환하게 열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이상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막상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임대 문의는 많았지만 막판에 다들 돌아서 버렸습니다. 중개업자는 곧 들어올 테니 걱정 말라 했지만 한 달이 두 달로, 두 달이 석 달로 이어졌습니다. 그 사이에도 은행 이자는 꼬박꼬박 빠져나갔습니다. 연금으로 충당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상가 앞을 서성였습니다. 불 꺼진 상가 내부를 들여다보며 곧 들어올 세입자를 상상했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안쓰럽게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이게 생각처럼 쉽게 되진 않나 봐. 우리 조금만 더 신중했어야 했을까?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애써 웃었습니다. 괜찮아. 금방 좋아질 거야. 다들 그렇게 말했잖아. 하지만 제 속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지금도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고 있지 않으신가요? 상가만 사면 노후 걱정 없다. 임대료만 받아도 자식, 손주 다 챙길 수 있다. 저는 그 말을 믿었고 그 믿음은 제 노후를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후로 어떤 일이 닥쳐왔는지, 어떻게 제 꿈이 무너졌는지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경고가 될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부탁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여러분의 노후와 가정의 작은 안전망이 생기길 바라는 제 마음이 닿을 겁니다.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괜찮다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한두 달만 버티면 좋은 세입자가 들어올 거야. 하지만 그 한두 달이 반년으로, 그리고 거의 일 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은행 이자는 빠짐없이 빠져나갔습니다. 제가 모아둔 퇴직금 일부와 노후 생활비는 서서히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관리비 고지서와 재산세 고지서가 동시에 날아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임대료는커녕 오히려 돈을 쏟아붓는 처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아내는 조용히 제 눈치를 보았습니다. 가끔은 저 몰래 통장을 들여다보며 긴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여보, 우리 생활비는 괜찮아? 아껴 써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괜히 화를 낸 적도 있었습니다. 괜찮아, 이 정도쯤은 어떻게든 메꿀 수 있어. 하지만 사실 괜찮지 않았습니다. 저녁에 불 꺼진 상가를 바라보는 순간 제 가슴은 늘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곳은 손주에게 물려줄 희망의 공간이 아니라 매일 돈을 삼켜버리는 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임대 현수막은 바람에 해지고 안쪽의 벽지는 습기로 곰팡이가 피어났습니다. 밤마다 그곳을 지날 때면 마치 저를 비웃는 듯 상가 유리창이 어둡게 빛났습니다. 결국 저는 일을 다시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 일흔이 넘은 노인을 받아주는 곳은 많지 않았습니다. 지인의 창고에서 짐을 나르는 아르바이트를 겨우 구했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도 저는 참고 일했습니다. 이자라도 갚아야 한다. 세금은 밀리지 말아야 한다. 그 생각 하나로 버텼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오니 아내가 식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단출한 반찬 몇 가지와 물에 불린 김치 한 접시뿐이었습니다. 아내는 저를 보며 애써 웃었지만 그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여보, 나 오늘 마트 갔는데 고등어 한 마리 값이 너무 비싸서 그냥 나왔어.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내가 눈치를 보며 장바구니를 비워온 그 모습이 너무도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날 처음으로 아내 앞에서 울고 말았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당신 고생만 시키고 결국 이렇게 돼버렸네. 아내는 고개를 저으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당신 잘못 아니야. 다 우리 욕심이었던 거지. 나도 그때 솔직히 설레었어. 아내의 손이 따뜻했지만 그 온기마저 제겐 견디기 힘든 죄책감이었습니다. 며칠 후 손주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할아버지, 저 큰 건물 누구 거예요? 너무 멋지다. 손주가 그렇게 말하는 순간 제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아내는 황급히 화제를 돌리며 손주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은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손주에게 자랑스레 물려주고 싶던 상가는 이미 우리의 목을 조르는 덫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그날 밤 아내는 제가 잠든 줄 알고 베개를 꼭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흐느끼는 소리가 방 안 가득 번졌습니다. 저는 눈을 감은 채 그 소리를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부서져 내렸습니다. 이제는 정말 돌이킬 수 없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몇 달 만에 드디어 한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 하늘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살았다. 이제 조금은 숨을 쉴 수 있겠구나. 아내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세입자는 두 달 만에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장사가 안 된다는 이유였습니다. 임대료는 고작 두 달치만 내고 그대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상가는 다시 텅 비었고 유리창엔 먼지만 쌓여갔습니다. 저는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아내는 말없이 제 옆에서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 둘의 시선은 늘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텅 빈 상가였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상가 매각을 결심했습니다. 차라리 팔아버리고 손해를 보더라도 다시 시작하자. 중개업자를 찾아가 사정을 이야기했지만 돌아온 답은 냉정했습니다. 요즘 상가 시장이 안 좋아서 팔리려면 최소 몇 년은 걸릴 겁니다. 더 충격적인 말도 들었습니다. 지금 팔면 손님이 없어 가격이 절반은 깎일 겁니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제가 평생 일하며 모아온 돈이 반토막이 났다는 말이었습니다. 손주에게 물려주려던 희망은 제 눈앞에서 처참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뭐래? 팔 수는 있대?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고개를 떨군 채 주먹을 꽉 쥐고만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손주가 영상통화를 걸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저 크면 할아버지 상가에서 가게 하고 싶어요. 그 말에 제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래, 그래 할아버지가 지켜줄게. 저는 그렇게 말했지만 제 목소리는 이미 떨리고 있었습니다. 통화를 끝내고 아내는 제 어깨를 조용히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위로마저도 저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내가 다 망쳤어. 손주 앞에서까지 거짓말을 해야 하다니. 제 속은 썩어 들어갔습니다. 생활비는 점점 빠듯해졌습니다. 퇴직금으로 시작했던 통장은 이미 잔고가 바닥났습니다. 아내는 주위에 내색도 못한 채 집안 살림을 더 줄였습니다. 라면과 김치로 버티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전기요금을 아끼려 불을 일찍 꺼버리는 날도 있었습니다. 저는 낮에는 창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에는 경비 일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허리는 이미 망가져 있었고 무릎은 점점 버티질 못했습니다. 밤새 서 있는 게 고통이었지만 가족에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내는 손목에 파스를 붙이며 인근 부잣집 청소 일을 나갔습니다. 우리 둘 다 몸이 망가지는 건 시간이 문제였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현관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얼굴에는 깊은 주름과 함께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이렇게 살려고 우리가 평생 일한 게 아닌데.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버티지 못했습니다. 저도 함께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아이처럼 울어버렸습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은행 이자는 꼬박꼬박 빠져나갔고 밀린 관리비 고지서가 쌓여갔습니다. 재산세 납부 기한을 넘기자 빨간 딱지가 붙은 고지서가 우편함에 꽂혔습니다. 그 고지서를 보는 순간 제 심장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여보, 이거 어떡해. 세금까지 밀리면 정말 큰일 난다잖아. 아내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제 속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내일이라도 은행 가서 돈 좀 찾아보자. 하지만 통장은 이미 바닥이었습니다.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차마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부러워했습니다. 너는 좋겠다. 은퇴하고 상가까지 샀다며. 이제 편히 살겠구나. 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밤마다 저는 상가 앞을 서성였습니다. 불 꺼진 유리창에 비친 제 얼굴은 낯설 정도로 초라했습니다. 이게 정말 내 인생의 마지막일까? 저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습니다. 그 사이 제 몸은 점점 망가지고 있었습니다. 허리는 굽었고 무릎은 걸을 때마다 비명을 질렀습니다. 창고 일과 경비 일을 번갈아 하다 보니 하루 네 시간 이상 제대로 잠든 적이 없었습니다. 머리는 멍했고 가슴은 늘 답답했습니다. 아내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마다 손목에 파스를 붙이고 저녁에는 파스 냄새를 풍기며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손끝이 부르트고 갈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잡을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아니었으면 당신이 이렇게까지 일할 필요 없었을 텐데. 어느 날 아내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그만하자. 상가 정리하고 그냥 작은 월세방이라도 구해서 살자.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매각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고 반값으로 내놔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는 아내 앞에서 눈을 감은 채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손주의 웃음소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나중에 이 상가에서 가게 하고 싶어요. 그 말이 이제는 제게 저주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베개를 꼭 끌어안고 숨죽여 울었습니다. 이웃들의 시선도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저 집은 상가 샀다더니 왜 저렇게 힘들게 일해? 그런 뒷말이 들려왔습니다. 아내는 모른 척했지만 저는 밤마다 괴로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하루는 일터에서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순간 눈앞이 아찔해지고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동료가 달려와 괜찮냐고 묻는 순간 제 눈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제 마음은 더 이상 괜찮지 않았습니다. 저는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존심도, 건강도, 노후의 꿈도 모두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상가는 여전히 텅 빈 채로 저를 조롱하듯 서 있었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희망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상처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 희망은 은행 대출 연장이었습니다. 몇 년만 더 버티면 세입자가 들어오겠지. 그 믿음 하나로 은행 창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고객님, 연장 승인이 어렵습니다. 현재 상가 공실률이 너무 높습니다. 그 말에 제 귀가 멍해졌습니다. 순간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를 들은 듯했습니다. 만약 대출 연장이 안 된다면 상가는 곧 압류로 넘어갈 터였습니다. 그곳에 묶인 전 재산과 제 인생도 함께 끌려가겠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무겁게 바닥을 찍었습니다. 아내는 제 표정을 보고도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밥상을 차려주었습니다. 밥상 위엔 국 한 그릇과 김치 몇 조각뿐이었습니다. 아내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거라도 따뜻하니까 먹어. 하지만 저는 젓가락을 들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손주가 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크면 꼭 그 상가에서 가게 할 거예요. 그 말에 가슴이 미어져 왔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리 손주가 꼭 그렇게 해라. 하지만 눈물이 흘러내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통화를 끊자 아내가 제 등을 토닥였습니다. 여보, 이제 솔직히 말하자. 우리 가진 게 다 사라져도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야. 그 말에 저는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내가 지켜주려고 했는데 결국 아무것도 못 지켰어. 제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며칠 뒤 은행에서 공식적인 통보가 왔습니다. 연장 불가, 담보권 실행 예정. 종이 위에 몇 줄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날 아내와 저는 아무 말도 없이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그만 울자. 아직 숨은 쉬고 있잖아.
아직 하루는 살아내야 하잖아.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은 산산이 부서져 있었습니다. 상가를 팔아 손주에게 남겨주려던 꿈, 퇴직 후 편히 살고 싶던 바람, 모두 공허한 환상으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손주가 그토록 좋아하던 작은 장난감을 손에 쥐었습니다. 이거라도 내가 지켜야지. 눈물로 젖은 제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제 옆에서 조용히 기도하듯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어깨에 기대어 한없이 울었습니다. 상가는 결국 제 손을 떠났습니다. 은행은 담보권을 실행했고 우리는 빈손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그날 아내와 나는 서로의 손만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돌아갈 집은 없었고 남은 건 작은 캐리어 두 개뿐이었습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우리는 좁은 월세방에 들어갔습니다. 창문도 작은 방 안에서 아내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묵묵히 청소 일을 나갔고 저는 허리를 붙잡으며 새벽마다 일터에 나갔습니다. 몸은 망가져갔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그래도 우리 아직 살아있잖아. 손주들 웃는 얼굴 보려고라도 버텨야지. 그 말에 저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맞습니다. 아직 호흡이 있고 걸을 힘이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밤이면 아내와 나는 오래된 커피포트를 꺼내 따뜻한 물을 끓였습니다. 상가에서 쓰려다 남은 낡은 컵 두 개를 꺼내 서로에게 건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마치 작은 카페의 주인이 된 것 같았습니다. 웃음은 잠시였지만 그 미소가 우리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사연을 통해 제 인생의 실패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손주에게 물려주려던 상가가 결국 제 노후를 앗아갔습니다. 달콤한 말에 속아 준비 없는 투자를 한 대가였습니다. 그 대가는 너무도 혹독했습니다. 혹시 지금 비슷한 꿈을 꾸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상가 하나면 노후 걱정 끝난다. 임대료만 받아도 손주들 다 챙길 수 있다. 저는 그 말을 믿었고 결국 모든 걸 잃었습니다. 부디 저의 이야기를 거울 삼아 주십시오. 막연한 희망이 아닌 현실을 냉정히 바라보십시오. 노후를 지키고 싶다면 무엇보다도 안전과 검증을 먼저 따지셔야 합니다. 남이 말하는 장밋빛 약속 뒤에는 저 같은 절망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작은 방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새벽이면 허리에 보호대를 차고 일을 나섭니다. 아내는 묵묵히 도시락을 싸주며 제 등을 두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팍팍하지만 그래도 살아내고 있습니다. 손주가 웃으며 안겨올 때면 저는 가슴이 아프면서도 행복합니다. 물려줄 상가는 없지만 아직은 제 두 팔로 안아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남은 나의 재산이자 삶의 이유입니다. 여러분, 부디 저처럼 후회하지 마십시오. 눈앞에 달콤한 말에 모든 걸 걸지 마십시오.
노후는, 그리고 가족은 신중하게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하루를 살아내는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